그럼 정리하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땅의 가치에 따라서 그 소위 땅값에 따라서 취득세나 이런 것들이 세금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아니, 이거 찍어야 돼?
찍으려고 왔잖아요, 지금.
아니, 찍으려고 왔는데. 야,
안녕하세요. 흙과물TV의 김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검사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검사사무소 도운 대표 이정철 검사입니다.
10평으로 어떻게 최고의 가성비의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을 간혹 주시곤 합니다. 우선 구조적 문제보다 어떤 땅에 우리 농막을 설치할 수 있는지 여부부터 조금 설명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농촌 체류형 쉼터의 구조를 잘 짜서 가성비 좋게 10평을 모두 찾아서 쓸 수 있는 방법을 도운 건축사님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제한 구역 내에 우리 농지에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할 수가 있을까요?
개발 제한구역 다들 어렵게 생각하고 저희 건축사들도 쉽게 접근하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개발 제한구역 안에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가 가능한지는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따라 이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그 지역에 있는 아까 조례나 이런 것처럼 조치법을 살펴보시고 그렇게 해야 그 허가권자한테 물어보고 관리자한테 담당자한테 물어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설명을 해드리고 할 수 있지만 그 해당 지역에 대한 법을 먼저 한번 봐야 되니까 제일 급하신 마음이나 있으면은 해당 지역의 허가권자를 찾아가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가능하겠냐 물어본다면 허가권자가 이야기해 줄 것이고, 만약에 건축가가 아니라 하면 다른 협의 부서를 이야기해 주고 그 협의 부서의 담당자하고 이야기를 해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상당히 좀 어렵네요. 우선 지자체 담당자와 꼭 상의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아무래도 지자체 담당자하고 상의를 하는 게 나을 거고, 간혹 가다가 지자체 그 허가권자가 명쾌한 답을 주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네네.
그럴 경우에는 보통 지역 사회에 있는 건축사를 찾아가서 의뢰를 하시든지 아니면 상담을 요청하시면 충분히 거기에 대한 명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맞아요. 한 번씩 그 시원한 답변을 못 얻고 나올 때가 종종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자, 다음 질문은 임시 숙소로 활용이 된다면 자산일 것 같은데, 양도소득세와 종합부동산세 우리가 납부를 해야 할까요?
우리 쉼터라는 개념이 이게 하나의 건축물인 것처럼 보여도 얘가 과연 주택일까? 그 사실을 봐야 됩니다. 만약에 이 건축물이 주택이라면 당연히 양도소득세, 종합소득세가 있는데 이 건물은 가설건축물 형태로 임시거주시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 되면은 이 건축물에 대한 납부할 수 있는 거는 또 부동산이니까 거기에 대한 취득세, 재산세는 납부하셔야 되고, 물론 취득세와 재산세도 그 땅의 가치에 따라서 이 금액이 또 달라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재산에 의해서도 달라질 거고, 예, 그런 부분은 지역마다 다 다르니까 조금 더 명쾌하게 알아보시고 필요하시면 세무사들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정리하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땅의 가치에 따라서, 소위 땅값에 따라서 취득세나 이런 것들이 세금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자, 다음은 세 번째 질문인데요. 농촌 체류형 쉼터에 우리가 전입신고를 할 수가 있나요?
쉽게 이야기해서 전입신고는 안 되죠. 이게 우리가 주택으로 볼 수가 없으니까. 이 쉼터라는 거는 농지 활동에 의해서만 원활한 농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공간이니까 이게는 전입신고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입신고는 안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자, 다음은 농촌 체류형 쉼터를 저희가 만들었을 때 존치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지자체 조례를 봐야 되는데 계속 조례라는 단어가 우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건축법이 있고 건축법 시행령이 있고 이게 큰 테두리의 모법들이 있는데 각 지방자치단체에 대한 법을 큰 테두리는 있지만 세세하게 디테일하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각 지방에는 건축조례나 도시계획조례나 이 조례로 위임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모법에는 크게 이거는 가능하다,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능하다 라고 돼 있으면은 조례에 보면은 그 큰 범위에서도 우리 지역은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가능하다. 그러니까 그 범위에만 들어가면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법이 상의할 때는 조례를 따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횟수를 이야기하셨는데 존치기간은 최초 3년으로 볼 수가 있고, 이 설치하고 난 뒤에 일반적으로 3번 정도는 연장을 가능하다. 그렇게 보면 되고, 이 무작정 연장이 또 되진 않습니다. 무작정 연장해달라 해서 연장. 왜 그러냐면은 연장을 한번 할 때 이 환경이나 안전, 기능, 미관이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런 부분 내에서 연장을 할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사용을 하지도 않고 흉물이 되어 가는데 연장해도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정리를 하면 일단 총 3회에 걸쳐서 연장을 할 수가 있다 그랬으니까 저희가 최초 3년을 얻는 거고 그 다음에 3회니까 총 12년 정도가 되겠네요.
예, 이론상 그렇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궁금한 질문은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기 위한 우리 대지 농지의 면적은 얼마가 되어야 합니까?
보통 쉼터를 이제 우리가 쉼터를 보고 그 다음에 거기에 부수적인 데크, 주차 공간, 정화조 이런 면적을 합산해서 농지의 면적의 2배 이상이 돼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쉼터하고 정화조, 주차 공간 이러한 부속시설의 면적이 15평이라고 할 때, 그러면 15평에 2배면 30평이죠.
네, 2배 이상. 네. 네.
그러면은 농지 면적은 최소 30평 이상.
네.
그러면 앞전에 이야기한 그 15평과 합치면 최소 45평 이상이 되어야 15평에 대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